따우따우입니다. 오늘 브롤스타즈 게임 한판 해볼 건데 오늘 게스트는 박무아입니다. 그럼 한번 바로 가봅시다.
El Primo is here.
제가 은근 잘 쓰는 캐릭터가 엘프리모거든요. 무아가 저보다 훨씬 잘해요.
El Primo is here.
제가 에브리시 당합니다.
Primo
오, 데미지 좀 들어가네. 어, 렉, 아, 아파, 아파. 일단, 잠복을 최대 좋아하기 때문에 잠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최대 잠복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치킨? 치킨 먹고 싶네.
The show must go on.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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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와, 너무 세다. 어, 그래도 삼이니까. 아무것도 안 많이 해요. 오케이, 십칠 렙. 아, 이번 판은 좀, 네, 그렇습니다. 다시 해보고, 일단, 이거를 뽑고, 아, 좋네요. 일단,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노아가 저보다 훨씬 더 잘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지금 열 상태도 너무 잘한다.
Showtime.
이건 좀 문제죠. 게스트를 한 명 더 모실 수 있었는데, 그 김민재, 김민재라는 분도 모실 수 있었는데 미국에 지금 갔어요. 미국에 놀러 갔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못 가네요. 아, 억울합니다. 지금 쟁이다. 먹어 먹어! 뭐야 먹어. 오케이. 네, 이쪽으로 오니까 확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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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주고요. 역시 이게 바로 제 클래스 꿀지고요, 지리고요. 와, 저걸 또 먹죠? 아니요, 저쪽으로 제 쪽으로만 바로 빼주죠. 아, 저쪽에서 다이너마이트, 다이너마이트가 짜증나거든요. 근거리 공격 and
The show must go on.
아니, 진짜. 아, 방금 위치 들켰네. 엘브리모 엘브리모 오케이. 순식간에.
아니, 칠, 이제 저희가 올라가겠죠. 없으면 좋겠고요. 아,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지금, 아, 아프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몇 초만, 몇 초만. 육, 사, 삼, 이, 일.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아났고요. 아, 아, 예, 또 삼 등이네. 아, 참 예감 좋았는데. 아, 아깝네요. 이번 엘브리 말고 셸리라고. 사실은 쇼다운에서 어떤 캐릭터가 가장 좋은지 그걸 한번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그 엘프리모는 두 번에 삼 등, 셸리는 과연 어떤 기대가 되고 있을까요? 한번 미력에 빠져봅시다. 볼게요. 셸리는 공, 원거리 공격이어서 좀 사람을 쉽게 죽일 수 있을 거예요. 그렇게 생각 중. 오케이. 안녕. 좀 아무, 아무리 제 이거 차 튀어야 돼. 이거는 이거는 예, 망했네요. 셸리가 거의 제일 안 좋은 것 같네요. 그러면 셸리 말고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페니. 페니는 박격포 설치해가지고 사람을 죽이거든요. 박격포로 사람 죽일 수 있고, 어, 쇼다운에선 개꿀이겠죠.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페니는 솔직히 좀 좋거든요. 필살기가 박격포 설치해가지고 숨은 사람이랑 다 죽이는 거예요. 뒤에 죽은 뭐지? 냉공 귀엽다. 예. 은근 귀엽다. 관전 중. 오씨, 나 이거 망하면 죽네. 죽으면 저 망하거든요? 아, 아프다. 아, 때리지 마세요. 저희 팀 살아야 되거든요. 안 살면 당신을 없애버릴 거예요. 못 살았다.
잘했어요. 셸리, 셸리야, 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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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셸리. 노아야, 셸리다. 아, 아, 네. 쟤는 필살기 하나도 못 쓰고 바로 되셨고요.
그
네, 저는 애를 믿, 믿습니다. 콜트, 콜트, 나만 믿고 따라와.
Watch out, here I come.
너야, 이번엔 일 등 가자. 노아야, 이번엔 가자. 노아야, 오케이. 이번에는 진짜 가야 돼요. 아니면 망해요. 이 브롤스타즈가 솔직히 재밌긴 한데 다른 면에서 좀 어려워요.
Watch out, here I come.
그냥 그냥 노아야, 노아야 피해줘. 냠. 순식간에 이랬고요. 돌 덤빈 사람 엄청 있네요. 불이랑 뭐가 많네요. 아하하, 엄청 많다. 뭐지? 아, 온다 온다 온다. 다다다다. 아, 죽을 수 있었는데. 음, 노아야 부탁해. 사, 삼, 삼, 이, 일. 근데 사실 제가 초보거든요.
Brawn and beauty.
브롤 초보인데 이렇게 잘하면 애들이 무섭네.
Not the
아니, 나는 좀, 아니, 노아야 이쪽으로 그거는 없는데. 아이고, 이거 어쩌나. 아이고, 오 등 했네요. 역시 콜트가 안 좋긴 해.
Brawn and beauty.
오늘은 좀 말이 아닌가. 아, 불.
Don't mess with the bull.
뒤에 이거 뭐지? 일단 강력한 펀치를 내고, 네, 일단 불. 한번 가보겠습니다. 불은 필살기가 돌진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딱히 존재는 모르겠는데, 어, 너가 뭐 입력하지? 한번 볼게요. 뭐, 뭐 입력 중, 입력 중, 입력 중, 입력 중. 자, 브롤이 좀 초보여가지고 이 때문에 따라 잡혔잖아. 아, 쏘리. <laughs> 음, 음, 찔리는군. 네, 뭐 어쨌든
Don't mess with the bull.
노아야 미안해. 나도 그럴 줄은 몰랐어. 약해요, 근데 불이. 근데 쇼다는 뭔지 모르겠네.
뭔가 애매하고. 아, 제가 노아 말로는 제가 세다고 했거든요? 진짜 세지 모르겠네. 노아야, 우리 망했다. 곁에 사람 실화냐? 사람 많아도 너무 많잖아요, 솔직히. 이거는! 한 발만 더! 뭐야, 노아가 거기서 왜 죽어? 노아가 거기서 왜 죽지? 오답이네요, 노아.
You wanna brawl?
아, 노아 나갔다. 그럼 오늘 지금은 저 혼자 해보겠습니다. 아, 빨리 한 번도 안 써본 발리 한번 써보겠습니다.
Sorry.
발리가 과연 좋을지 안 좋을지 한번 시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리는 그래도 밖에 이 벽 너머 있는 사람도 그냥 없을 수 있어가지고 저는 아무래도 좋을 거라고 믿습니다. 움직여 발리야. 아, 사람. 아니, 와파이 왜 안 돼? 원래 하, 가자 발리야. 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끝나겠습니다. 네, 이 다음 결과는 제가 말해도록 하겠습니다.